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함께 깊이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이번 자료들은 정말 흥미로운데요. 스탠드업 패들보드 서핑을 준비하는 자신만의 노하우가 담긴 글, 그리고 다낭 해변의 풍경이 담긴 사진 2장, 마지막으로 이 빼곡한 숫자로 가득 찬 해양 예보 앱 스크린샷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도착했습니다.
이 조합이 정말 절묘하죠. 한쪽은 뭐랄까 파도의 리듬을 몸으로 느끼는 아날로그적인 감각의 세계고 다른 한쪽은 파고 몇 미터, 바람 세기 몇 노트 이렇게 모든 걸 분석하는 디지털 데이터의 세계니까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이 두 세계를 어떻게 하나로 연결하는가, 바로 이겁니다. 차가운 데이터랑 얼굴에 와닿는 그 바람의 감촉 사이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건 단순히 파도를 타는 기술을 넘어서 불확실성한 자연과 안전하게 소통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자, 그럼 감각의 세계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보내주신 글의 첫 문장부터 시선을 딱 사로잡네요. 스탠드업 패들보드 서핑을 하러 가기 전 저는 항상 짧은 비디오를 찍어 바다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게 마치 자신만의 일기 혹은 바다와의 대화 기록처럼 들려요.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calibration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Calibration이요?
네, 매일의 상태를 기록하면서 자신의 감각을 그날의 바다에 맞게 조율하는 거예요. 글을 보면 그냥 파도가 높다가 아니라 파도의 모양, 바람의 냄새, 조수의 움직임, 심지어 파도와 파도 사이의 간격, 즉 바다의 호흡까지 느끼려고 하잖아요.
네.
이건 숫자가 담아낼 수 없는 그런 질적인 정보들이죠.
아, 바다의 호흡이라니. 멋진 표현이네요. 그럼 그 호흡을 읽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는 파도인데 그냥 크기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파도가 깨끗한지 아니면 지저분한지를 본다고요? 이건 어떤 차이죠?
아, 그게 서핑에서는 아주 중요하거든요. 서핑하기 좋은 파도는 저 멀리서부터 일정한 모양으로 스르륵 밀려와서 부서지는 결이 살아있는 파도예요. 이게 바로 깨끗한 파도죠.
아하.
반면에 지저분한 파도는 이리저리서 막 불규칙하게 일어나고 서로 부딪히면서 힘이 분산된 말 그대로 정신없는 파도고요.
아, 그럼 그 파도의 결을 결정하는 게 두 번째 포인트인 바람이겠군요. 여기서 정말 재밌는 비유가 나와요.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 offshore 바람은 파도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어준다고. 마치 미용사가 머리카락을 빗어주는 역할 같다고요.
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반대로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onshore 바람은 밀려오는 파도의 면을 계속 때려서 부스스하게 만들죠.
아,
그래서 서퍼들이 이른 아침을 노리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 offshore 바람 때문이거든요.
아, 정말요?
네, 밤새 식은 육지 공기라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 쪽으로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파도를 다듬어주는 바람이 불어주니까요.
와, 과학적인 원리가 있었네요. 세 번째 관찰 포인트는 조수입니다. 물이 차오르는 만조인지 빠지는 간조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궁금해했는데 그래서는 아주 간단한 팁을 주네요. 젖은 모래의 경계선을 보라고요.
네, 아주 직관적이죠. 해안선보다 훨씬 위쪽까지 모래가 젖어 있다면 이건 물이 빠져나가는 중이라는 명백한 신호죠.
네네.
이걸 알아야 하는 이유가 파도가 부서지는 위치, 즉 브레이크 포인트가 조수에 따라 계속 바뀌기 때문이에요.
아, 위치가 바뀌는구나.
그렇죠. 물이 얕은 곳에서 파도가 부서지니까 간조 때는 해변에서 더 먼 곳에서, 만조 때는 더 가까운 곳에서 파도가 깨지거든요. 어디서 파도를 기다릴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파도 주기. 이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네.
파도와 파도 사이의 시간 간격을 재서 그날 바다의 힘을 가늠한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주기가 짧으면 힘없는 파도들이 계속 밀려오는 거고, 주기가 길면 그 사이에 힘을 충분히 응축한 알짜배기 파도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모든 관찰은 결국 오늘 나는 이 바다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스스로 결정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아,
주어진 환경에 그냥 몸을 던지는 게 아니라, 오늘은 파도 주기가 길고 힘이 있으니 큰 기술을 연습해야겠다 라거나 바람 때문에 파도가 좀 지저분하네? 그럼 균형 잡는 훈련에 집중하자. 이렇게 그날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거죠. 경험을 스스로 디자인하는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감각적인 관찰, 즉 바다의 리듬을 느끼는 게 하나의 축이라면 다른 한 축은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것 같아요. 보내주신 이 스마트폰 앱 스크린샷 말인데요. 이건 감각이 아니라 완전한 숫자의 세계잖아요.
네, 맞아요. 화면을 보면 다낭 금요일 1월 16일이라는 정보 아래에 시간대별로 바람 세기, 방향, 파고, 파도 주기 같은 데이터가 빽빽하게 정리되어 있죠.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아날로그적인 관찰에 예상 결과를 숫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전 7시 데이터를 보니 바로 바람은 5노트, 파고 1.0m, 파도 주기는 9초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네요. 근데 아까 이야기한 바람 방향이 궁금해요. 오전 7시엔 222도, 오후 1시엔 106도라고 나오는데 이 숫자만 보고 이게 offshore인지 onshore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로컬 지식과 데이터가 만나는 지점이죠.
로컬 지식이요?
네, 잠깐 지도 앱을 켜서 다낭 해변을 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해변이 대략 동쪽 바다를 향해 열려 있어요. 그럼 육지는 자연스럽게 서쪽에 있겠죠?
그렇죠.
바람 방향은 불어오는 곳을 기준으로 하니까 222도는 남서쪽, 즉 육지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됩니다.
이게 바로 파도를 다듬어주는 offshore죠.
아, 그럼 오후 1시에 106도는 동남쪽, 바다 쪽에서 불어오는 onshore 바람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와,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자신의 홈그라운드 해변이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지만 알면 누구나 이 숫자를 해석할 수 있는 거였어요.
그렇죠. 이 데이터를 통해 아, 서핑은 바람 방향이 바뀌는 오후 1시 이전에 끝내야겠구나 하고 집을 나서기 전에 미리 전략을 짤 수 있는 겁니다.
네네.
또 글쓴이가 바다의 리듬이라고 표현했던 파도 주기도 9S, 즉 9초라고 정확히 알려주니 현장에 가기 전부터 9초면 힘이 제법 있겠군. 파고 1m면 충분히 재미있겠다 하고 예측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이런 흐름이겠네요. 아침에 집에서 앱을 보고 오늘 데이터상으로는 괜찮네. 오전에 가야겠다고 1차 계획을 세우고 해변에 도착해서는 자기 눈으로 직접 보면서 예보랑 비슷한데 저쪽은 지형 때문에 파도가 좀 다르게 깨지네 하면서 최종 계획을 수정하는 거죠.
아, 얘 멍터리네? 하거나 내 눈이 이상한가? 하는 식으로요. 중요한 건 둘을 조정하는 능력입니다.
아, 조정하는 능력.
저도 예전에 앱만 믿고 나갔다가 파도가 예보의 2배로 커져서 보드 부러뜨릴 뻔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진짜요?
네, 그날 이후로는 아무리 데이터가 좋아도 꼭 젖은 모래부터 확인하는 버릇이 생겼죠.
와, 정말 경험에서 나온 조언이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자료인 사진들을 볼 시간입니다. 이 사진들을 보니 지금까지 나눈 추상적인 이야기들이 갑자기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는 느낌이에요.
네, 우리가 분석한 모든 데이터와 감각이 적용되는 실제 무대가 바로 여기인 거죠.
한 사진에는 숲이 우거진 반도 위에 거대한 하얀색 불상이 보이는데 다낭의 해수관음상으로 유명한 랜드마크잖아요.
맞습니다.
예보 앱에 나온 다낭이라는 위치 정보와 정확히 일치하네요. 다른 사진에는 바다 너머로 보이는 산 능선과 함께 파도가 부서지는 해변의 모습이 담겨 있고요. 아, 이 풍경을 보면서 그런 복합적인 판단을 내리는군요.
이 모든 자료를 연결하면 결국 3단계에 걸친 다층적인 접근법이 완성됩니다.
3단계요?
네.
그렇군요. 앱으로 큰 그림을 보고 현장에서 디테일을 확인하고 결국 이 모든 정보는 그래서 오늘 서핑을 할까 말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한 건가요?
그것도 맞지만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단순히 yes, no가 아니라 how를 결정하는 거죠.
How, 어떻게?
어떻게 서핑할 것인가, 즉 개인의 계획을 세우는 단계입니다. 첫 번째, 앱 데이터는 거시적 관점을 제공합니다. 오늘 다낭바다는 대체로 이럴 것이다 라는 큰 그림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변에 도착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미시적 관점이겠고요.
그렇죠. 앱에서는 파고가 1.0m라고 해도 사진 속 저 반도 같은 특정 지형이나 보이지 않는 해류 때문에 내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의 파도는 전혀 다를 수 있거든요.
네.
데이터가 알려주지 못하는 실시간 변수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정보를 종합해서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즉 궁극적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아, 개인의 목표.
네, 데이터와 현장 상황을 보니 오늘은 기술 연습에 집중하는 게 좋겠다와 같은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는 거죠.
와, 거시적 데이터, 미시적 관찰, 그리고 개인의 목표 설정. 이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바다라는 예측 불가능한 자연에 대한 최선의 준비가 완성되는 거군요. 정말 명쾌한 정리네요.
데이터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현장 관찰은 현실을 확인시켜주며 이 둘을 종합해서 자신만의 목표를 세울 때 가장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어느 한쪽에만 의존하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따라가 보니까 바다를 이해하는 건 과학이면서 동시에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앱의 숫자를 읽는 이성과 젖은 모래의 경계를 살피는 직관, 이 둘을 조화시키는 기술 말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죠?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접근법, 즉 데이터를 통한 예측과 현장에서의 직접 관찰을 결합하는 방식을 비단 바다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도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삶의 다른 영역이라니 흥미로운데요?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일까요?
가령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까다로운 협상 혹은 누군가와 어려운 대화를 앞두고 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관련 보고서나 시장 분석 자료, 상대방에 대한 사전 정보가 바로 우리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예보 데이터겠죠.
아, 하지만 실제 회의실에 들어갔을 때의 분위기는 그 데이터만으로는 알 수 없는 거고요. 그게 바로 현장에서 느끼는 파도의 상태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사람들의 미묘한 표정 변화나 예상치 못한 질문 같은 것들이요.
바로 그겁니다. 사전에 파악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우되 현장에서 느끼는 실시간 정보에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자신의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지혜. 이게 비단 서핑에만 국한된 기술은 아닐 겁니다. 당신의 삶에서 다가오는 바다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바다를 읽기 위해 당신은 어떤 데이터와 감각을 활용하고 계신가요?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이네요. 좋은 자료 덕분에 아주 흥미로운 탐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